기적 일어나는
기도할게요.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에 김종인 아버지 하나님 우리 어르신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음, 감사합니다. 아멘.
하나님, 참으로 몸이 불편하여 다리를 움직일 수가 없어서 원망 불평하면서 하나님 짜증 부리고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연약한 아내를, 사랑스러운 아내를 아버지 하나님 보살피지 못하고 그냥 구박만 주어 살았던 지난날의 나의 어리석은 삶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주님,
아멘.
이제 그를 주님 앞에 다 고백하고 하나님 예수 보혈의 피로 제사받은 그 공로에 의지하여 주님 앞에 나오사오니 주님 이 시간 아버지 하나님 회복시키시고 제 용서하여 주신 그 은혜의 기쁨 속에 감사하며 하나님 뛰어놀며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도 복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하나님, 다리가 뻣뻣해서 우리 갔는데 이 시간에 예수님께서 치료해 주셔서 아버지
아멘,
아멘.
다리가 부드러워지고 새 힘 얻어서 이제 아버지 하나님 기분 같아서 날라가 뛰어갈 것 같습니다.
아멘.
아멘.
주님께서 말라기에서 말씀하시기를 내 이름을 경외한 자들은 의로운 태양이 떠올라서 치료가는 강선을 내어주려니 저희가 나음을 받아서 외양간에 나와서 외양간에서 나와서 뛰노는 송아지같이 길에 뛰놀리라고 말씀했사오니 오늘 아버지
아멘, 오, 성령 아멘,
아멘.
하나님 김종인 아버지 우리 성도님이 그와 같은 믿음으로 외양간에서 뛰어노는 그런 아버지 하나님 기쁨을 맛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제
아멘.
아멘.
남은 인생 하나님 이 귀한 기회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제 뛰어다니면서 예수님은 살아계시고 나의 죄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으시고 내 죄를 용서하여 주셔서 내가 영원히 죽을 수뿐이 없고 지옥 갈 수뿐이 없는데 내 죄를 사하시고 나를 영원한 천국에 갈 수 있도록 하나님 예수님이 그래 축복하셨다고 감사 고백하며 동네 다니면서 방방곡곡 다니면서 예수님이 나의 다리도 이렇게 고쳤다고 아버지 하나님 간증하며 전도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주여 감사합니다. 오, 주여 감사합니다.
아멘. 아멘.
아버지 팔십사 년 동안 살면서 아버지 사랑하는
아멘. 주여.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양자 집사님을 아버지 잘 섬겨 보살피도 부족한데 구박 주고 타박 주었던 것이 너무나 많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주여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이제 돌이키는 마음으로 우리 이양자 집사님을 정말 사랑하고 주 안에서 아끼고 보호하고 보살펴서 정말 천국 가는 날까지 같이 손잡고 교회 가서 날마다 하나님 신앙생활하고 교회 꾸준히 일 아버지 청소 잘하게
주여.
오 주여 주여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시고 아버지 우리 기도 베데스다 기도원에서 와서도 또 충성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하나님 발견을 축복하시니 감사합니다.
주여.
오늘 합력하여 하나님 뜻대로 부르신 자 모든 자들이 협력하여 선을 이룬다 했사니 오늘
아멘. 감사합니다.
아멘.
원장님을 통하여서 아버지 부족한 종을 써주시고 우리 또 백전사님을 통해서 이곳까지 인도하게 하시고 또 아버지 하나님 우리 아버지 유승근 전사님 또 우리 아버지 하나님 우리 김승 김종인 성도님을 얻고 나름에 이렇게 애쓰고 봉사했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오 주여 감사합니다. 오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모든 협력과 선을 이뤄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영광 받아주시고 오늘 아버지 하나님 이렇게 기쁜 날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 아멘 아멘 주님.
남은
아멘.
아멘.
평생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자자 성선 대대로 하나님 귀한 축복을 누리게 살게 하시고 자녀들 앞길에도 아버지 활짝을 주셔서 악한 것들 틈타지 못하게 하시고 하나님이 다 잘되게 하시고 예수 안에서 항상 복받는 아름다운 가정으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께 감사하며 영광 돌린 복된 가정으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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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아유, 자녀들까지 와서 복을 주시고. 할렐루야.
그게 있어서 그래. 그 일한 게 있어.
네, 그랬어요. 하나님.
신기하신가 봐.
신기하죠.
어, 그 다리가
아니 근육, 근육이 막, 막 이렇게 살아있어요.
아니 다리가 뻣뻣해. 작년에 뭐 돌덩이 같았어. 근데 어, 그런데 이제 이제 풀리셨죠. 할렐루야. 누가 하셨어?
아유.
누가 하셨어? 누가 이걸 하셨어?
예수님 다 고쳐주셨어.
예수님. 어, 어, 할렐루야.
아멘, 아멘.
어, 하나님 하셨. 예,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이게 해주셨어요. 그러니까 기도는 오신 거 잘 오신 거지. 할렐루야. 백 번 잘했어, 그죠?
집에서는 막 사먹고 기도원 가실라냐고 게.